산서성 인근에서 섬서성 고개까지 분위평원 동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지역이 모두 호수였습니다. 거대한 산맥에 쌓인 분위호는 말, 큰 뿔사슴, 코뿔소, 검시 코끼리, 하이에나 물소 등 대형 포유류가 호수 주변에 서식했습니다. 하지만 가장자리가 가파른 곳이 많아 인류에게는 제한적인 환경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나 수위가 낮아지면서 차차 확장한 분위평원은 인류가 서식하기에 매우 좋은 환경이었습니다. 이 시기는 물론이고 서기전 오천 년경까지 하서주랑 황토고원 일대는 숲과 호소로 가득했습니다. 심지어 서기전 천 년 이후까지도 하투 지역까지 숲이 유지되었고 코끼리, 코뿔소를 포함해 지금은 멸종한 거대 동물이 서식했던 생태 환경이었습니다. 호수의 퇴적 중심지인 서안 서쪽, 위남 북쪽, 운성 남쪽을 시추한 결과 퇴적물의 두께가 최대 천 미터에 달할 정도로 비옥한 충적토를 형성했습니다. 여기에 더해 오랜 세월 동안 염분이 침전됐고 서서히 마르면서 다수의 염호를 형성했기 때문에 후대에 진출한 호모사피엔스에게는 최상의 터전을 제공했습니다.